공자 왔느냐? 예이. 자, 오늘의 천자문 시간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도를 닦아야 되는 이유의 핵심인 두 단어가 나왔습니다. 단어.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넘겨라. 이것은 유치원용입니다. 유치원 입학시험입니다. 입학시험. 이것이 안 된다면은 공자님, 이것이 안 되는 공자님은 사이코패스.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넘겨라가 안 된다면은 공자님 역시 사이코패스다. 예. 막말로 해서 막말, 그렇죠. 예. 이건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이것이 안 된다면은 인간 자격이 없습니다. 유치원을 다시 입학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도를 닦아야 되는 이유가 오늘 공부에 숨어 있습니다. 자, 상당히 어렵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천자문 시작합니다. 맹가돈소, 사어병직, 서기중용. 예, 중용 보이시죠? 예, 아주 빨간색까지 넣습니다. 중용. 글은 있으되 실천은 없습니다. 로겸근칙. 예, 한자 한자 풀어보겠습니다. 맹가돈소. 자, 그래서 맹이라는 것은 맹자, 명사입니다. 명사. 수레가 도타울돈 힐소. 자, 이게 뭐냐? 맹자는 모친의 교훈으로, 맹자는 모친 교훈으로 자사, 문화에서 배웠다. 그래서 자사는 바로 공자를 말합니다. 공자, 역대 성인 공자를 자사라고 칭한 겁니다. 사어병직, 자, 사기사, 역사를 말할 때 쓰는 물고기어, 잡을병, 곧을직. 여기서 사어는 명사입니다. 명사. 사어라는 인물을 있는데 이 인물은 바로 위나라의 재상이었죠. 재상. 재상이라 하면 현대판 대통령 정도 되는 거죠. 예. 중국이란 나라는 방대해가지고 우리 남한 땅만한 것은 한 현 정도, 고을의 현 단위 정도밖에 되지 않는 사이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재상 대통령급입니다. 어쨌거나 그 성품이 매우 강직했다. 재상으로서 일을 참 잘했다 라고 사어병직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뭇서 거의기 가운데중 떳떳할용. 가운데가 떳떳하다. 그렇습니다. 도를 닦아야 되는 이유는 바로 중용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중용이 됩니까? 상당히 어렵습니다. 모든 일에 임할 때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일은 하지를 마라. 중용, 판검사, 군 검경, 모든 경찰 조직, 공무원, 중용 필수입니다. 가정을 이끌어가는 아버지, 엄마, 여러분 모두 중용이 필수입니다. 아들만 너무 챙기니까 아들은 바로 뭐가 돼요? 그렇죠. 딸만 너무 챙기니까 뭐가 돼요? 딸 바보가 되고, 아들만 챙기면 아들 바보가 됩니다. 너무 챙기지 말란 얘기예요. 자식도 중요하지만 신랑을 챙기고, 신랑도 중요하지만 부인도 챙기고, 예. 중용을 잡는다는 것은 말은 쉽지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천년을 살아도 중용 하나 지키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수고할로 겸손할 겸 삼가할근 칙서칙이라 로겸 근칙이라 했습니다. 자, 수고롭다. 삶 자체가 수고로운 거죠. 겸손해라. 그렇죠. 겸손. 삼가해라. 양보해라. 양보해라. 또 양보해라고 했더니 이 강의하는 사람 양보를 참 잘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절대 착각입니다. 칙서칙. 어쨌거나 로겸근칙. 근로하고 성실하라는 얘기입니다. 성실. 겸손하고, 예, 잘난 척하지 마라. 잘난 척하지 마라. 삼가해라. 예, 양보해라. 배려해라. 사실 오늘의 꿀팁 나갑니다. 인간은 배려할 수가 없다. 배려할 수가 없게 만들어졌습니다. 인간은. 중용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근로하고 겸손하고 삼가, 양보, 배려하면은 중용의 도에 이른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배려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것이 조물주의 실수입니다. 조물주의 실수를 고합니다. 자, 중용 나왔습니다. 도를 닦아야 되는 이유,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너에게 해라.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맏맹 수레가 도타울돈 힐소 사기사 물고기여 잡을병 곧을직 뭇서 거의기 가운데중 떳떳할용. 떳떳하게 살아라. 도둑질을 해도 사기를 쳐도 떳떳하게 해라. 그럼 떳떳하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그렇습니다. 조물주 코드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조물주 코드가 바로 양심입니다. 양심. 양심이 시키는 대로 한다면은 중용의 길은 아주 쉽습니다. 그러나 공자 여러분, 양심이 시키는 대로 살고 있습니까? 한번 가슴에 손을 얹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오늘 천자문, 도를 닦아야 되는 이유가 나왔습니다. 수고할로 겸손할로 겸손할 겸 삼가할근 칙서칙. 자, 오늘도 공부해주신 공자 여러분, 중용 잊지 마시기를 바라면서 한 번 더, 10번 더, 100번 더, 아니 1000번 더 강조해도 강조해도 부끄럽지 않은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넘겨라. 바로 행복지수입니다. 행복지수. 행복해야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공자 여러분들은 행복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앞사람한테 말입니다. 안녕.